안녕하세요, 엔파조입니다. 이번 영상은 요즘 같은 고물가 고금리 시대에 조금이라도 절약하고 알뜰 소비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면 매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대표적인 미국의 유통업체인 월마트를 간략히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 오백삼십삼 조 정도로 먼저 차트를 보시면 이천칠 년 사십이 점 공구 달러의 저점 이후 이천십오 년까지 상승 후 일 년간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사월까지 계속 우상향 후 고점 백육십 점 칠칠 달러를 찍고 최근에 백십오 달러에서 백사십오 달러의 박스 속에서 횡보 중입니다. 하락 시 최대 하단 백오 달러까지는 열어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큰 폭은 아니지만 장기적 관점에서는 우상향의 기업이고 적지만 배당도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보시면 십일월 이십오일 블랙 프라이데이에 홍보가 있고 여러가지 할인 행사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Grocery and Essential에는 식료품을 비롯해 비타민과 필수적인 제품들이 여러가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Flu Shot and Remedies에는 처방 없이 살 수 있는 각종 상비약과 코로나 진단키트, 립밤 등이 나와 있습니다. Apparel에는 남녀 의류와 아동 의류, 신발, 보석, 시계, 액세서리 등이 있고 할인율이 제품마다 다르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홈에는 집에서 쓰이는 각종 침구와 주방용품, 가구, 인테리어 용품 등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또한 캐릭터 샵에는 디즈니나 마블 등의 피규어 상품과 영화 관련 상품이 있고 Deal for Days는 블랙 프라이데이 특가 행사 제품이 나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상단 서비스를 보시면 자동차, 헬스, 선물, 케이크, 사진, 금융, 홈 테크 등의 서비스가 파트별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투자자에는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실적에서 수입이 오백칠십이 점 팔억 달러이고 판매 성장이 육 점 사 퍼센트, 운영 현금 흐름은 이십사 점 이억 달러로 나와 있고 주주 환원도 십오 점 구억 달러로 나와 있습니다. 이상으로 미국의 거대 유통업체인 월마트를 간략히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